폭풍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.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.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바다를 건너려고 배를 타셨어요. 예수님은 그만 깜빡 잠이 드셨어요. 잔잔한 파도가 일어 배는 위아래로 살랑살랑 춤을 추었지요. 그때 갑자기 큰 폭풍이 몰려왔어요. 배 안으로 파도가 사정없이 들이쳤어요. 바람은 휙 사납게 제자들을 때려댔어요. 제자들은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며 소리쳤답니다.
배가 가라앉으려고 해요. 가만히만 계실 거예요?
예수님이 물으셨어요.
왜들 그렇게 두려워하느냐?
곧 예수님은 폭풍에게 멈추라고 꾸짖으셨어요. 눈 깜짝할 사이 폭풍이 잠잠해졌답니다. 제자들은 놀라서 눈이 휘둥그레졌어요. 그리고 서로들 말했답니다.
도대체 이분은 누구지? 바람과 파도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니 말이야.
복습 문제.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예수님께서 배에서 주무실 때 바다가 어떻게 변했나요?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예수님께서 깨어나신 후 어떻게 하셨나요? 끝!